그래서 판결은 원칙적으로 확정된 종국 판결이지만 가집행 선고 있는 종국 판결로도 집행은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밑에 있는 것들은 간단간단하게 그냥 여러분들이 이제 사회생활 하면서 듣는 용어니까 용어 정의만 간단하게 하고 갑니다. 판결 이외에 이때 자기가 경매를 신청할 수 있는 집행권원에는 판결 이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어떤 게 있느냐 간단하게 봅니다. 자, 소송상 화해조서란 것은 소송을 제기해서 소송 진행 중에 원고와 피고가 가운데 둘이서 일보씩 양보해서 화해를 하게 되면 그때 화해조서를 말합니다. 그럼 제소전 화해조서라는 게 있어요. 제소전 화해조서는 당사자 간에 우리가 소송도 제기하기 전에 요렇게 요렇게 하자고 화해를 하고 조서를 작성해 놓는데 요거 두 개 다 결국은 판사가 확인을 받아 나오기 때문에 판결과 동일한 효력이 있습니다. 일락조서는 소송 진행 중에 어느 한편이 당신 말이 옳습니다 하면서 인정해 줬비는 게 일락조서예요. 요것도 판결과 같은 효력이 있고, 확정된 지급명령, 지급명령도 자주 써먹어야 돼요. 예? 자, 지금 갑이 을한테 자, 돈 1,000만 원 줄 게 있습니다. 근데 안 줘요. 그러면 대여금 반환 청구 소송을 정식으로 제기해도 되지만 을이 갑보고 돈 1,000만 원 줄 게 있는데 돈 1,000만 원을 안 줍니다. 그러니까 판사님, 갑이 을 보고 내한테 돈 1,000만 원 지급하라고 명령을 좀 해주십시오 하는 게 지급명령이에요. 그러면 이때 판사가 받아보고 정당한 근거 차용증하고 다 붙었고 이럴 때는 네가 을한테 돈 1,000만 원 줄 게 있다며 왜 돈 안 줘? 빨리 돈 줘. 지급명령을 해줘요. 그때는 갑의 말을 들었어 안 들었어? 에이씨. 갑의 말 들었어 안 들었어? 안 들었어. 안 듣고 을의 말만 듣고 을의 차용증만 가지고 보고 네 돈 1,000만 원 줄 거 있다며 빨리 줘. 이렇게 지급을 명하는데 그때 갑도 자기가 말할 게 있을까 없을까? 있어. 그럼 2주 내에 이의를 제기하게 되면 정식 판결로 넘어가요. 그러면 이 어차피 갑이 판결해봐야 지가 져요 이겨요? 져. 내가 줄 거 있는 거 확실하거든. 그럼 2주가 경과되면 여기에 확정 판결과 동일한 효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돈이 얼마 안 되고 할 때는 정식 판결 제기하는 것보다 지급명령 신청하는 게 오히려 돈 받기가 훨씬 수월해요. 이게 지급명령이라고 접수가 되죠? 자, 그런데 2주 내에 이 사람이 아무 제기도 이의도 제기하고 놔둬버리면 확정 판결과 똑같은 효력이 있으니까 요 지급명령서 가지고도 강제 집행할 수 있다 없다? 아, 있다. 이런 말이에요. 있다. 그래.
에이구, 자격증 딸 때도 그렇게 말을 못 알아듣더만 지금도 못 알아. <laughs> 자, 봅시다. 그냥 조금 낫긴 낫습니다. 자, 집행증서는 뭐냐 하면 공정증서라고 아십니까? 공정증서. 자, 갑과 을이 둘이 공정인 사무실에 가서 요런 내용에 대해서 확인을 받아놔요. 그래서 확인을 받아놓으면 나중에 이행할 날짜에 이행을 안 하면 그때는 이때는 별도로 판결 받을 필요도 없이 요걸 가지고 바로 강제집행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단 공정증서로 강제집행하는 것은 전부 다 되는 건 아니에요. 돈 받을 거, 금전채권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 근래 와서 추가된 게 뭐냐 하면 임대차 계약입니다. 임대차 계약, 집을 언제까지 비워줄게 약속을 했는데 안 비워줘요. 그럼 원칙적으로 뭐 해야 돼? 임대인이 임차인을 통해서 임차인에게 맹도 소송을 제기해야 돼. 그럼 귀찮아 안 귀찮아? 귀찮으니까 그때는 지금은 공정증서로 가능한데 단 그때 요건이 임대차 계약이 만료되기 6월 전까지 받은 거라 해야 돼요. 그러면 옛날에 받아놓은 건 안 돼. 예? 임대차 기간이 12월 31일까지다. 그러면 이제 7월 1일부터 요때 사이에 받은 공정증서라야 강제집행이 가능해요. 원래는 공정증서로 가지고 강제집행을 바로 할 수 있는 것은 금전채권 하나입니다. 금전채권 하나인데 지금 하나 더 추가된 게 뭐라고요? 임대차 계약도 되는데 옛날에 몇 년 전에 임대차 계약 공정 받아놓은 건 안 돼요. 요 6개월 사이에 공정 받아놨을 때는 요거 가지고 바로 맹도소송 거치고 안 거치고? 안 거치고 바로 강제집행할 수가 있어요. 그게 집행증서예요. 공정증서에다가 공정증서로 집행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확정된 화해 권고결정. 자, 화해를 갖다가 둘이서 빨리 하라고 권고결정했다. 그런 게 막 대충 있다는 그 하나하나 다 하려고 막 진도가 안 나가네. 너무 합니다. 그 밑에 확정된 이행권고결정이라는 게 있어요. 예? 그거는 뭐냐 하면 이런 거예요. 을이 갑한테 돌려달라고 요구한 금액이 소액사건이에요. 소액사건이 옛날에는 2천만 원이었습니다. 예? 2천만 원, 지금은 3천만 원이에요. 3천만 원 미만의 금액일 때는 금액도 얼마 안 되는데 정식 판결 받으려 그러면 그때는 절차가 너무 복잡해. 그러니까 소액사건 심판부에서 빨리빨리 진행해줘. 적어도 한 번만 딱 부르고 끝내는 게 원칙이고, 자, 이게 확실히 갑이 을한테 3천만 원 미만의 금액을 줄 게 있다는 게 확실하면 그때는 둘이 부르도 안 하고 바로 판결해도 돼요. 그게 소액사건 심판법이에요.
자, 그런데 이게 소액 사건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지급명령 신청을 한 것도 아니고 정식 소송을 제기했더라고. 그리고 판사가 딱 보니까 갑이 을한테 돈 어쨌든 3천만 원, 2천만 원 돈 줄 게 있는 게 확실해. 그럴 때는 요 판사가 자기가 임의적으로 요때 채무자 보고 니 돈 줄 거 있는 거 맞는 것 같은데 빨리 지급하십시오 하면서 이행권고를 해요. 이행권고. 이행을 하라고. 그래서 이행권고를 했는데 갑이 생각할 때는 내가 줄 게 없거든. 그럼 요것도 2주 이내에 2주입니다. 민사집행은 전부 다 대부분 2주예요. 2주 내에 이의를 제기하면 정식 재판으로 그대로 가는 것이고 2주 내에 이의를 제기 안 하면 이것도 똑같이 확정 판결하고 동일한 효력이 있어요. 무슨 접수가 됐습니까? 그래서 확정된 이행권고 결정이라는 것은 금액이 무슨 금액? 아, 소액이에요. 소액 사건 심판법 적용받는 거래야 돼. 이번에는 이제 돈을 조금 올립시다. 자, 갑이 A은행으로부터 돈을 얼마 빌릴까요? 아, 10억. 10억 빌리면서 아파트 하나만 가지고 10억 다 빌리죠? 안 빌리죠? 안 빌리죠? 그래서 10번 물건, 11번 물건, 11번 물건, 뭐 아파트라도 되고 나대지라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어떤 특정 채권을 담보로 저당 목적물이 여러 개, 수개인 경우를 우리가 저당은 저당인데 무슨 저당? 아, 공동저당이라 그래요. 자, 우리가 민법 시간에 다 공부했습니다. 이때 공동저당권자는 어느 하나를 경매를 먼저 붙여도 되고 일괄적으로 같이 붙여도 상관없어요. 그건 공동저당권 A 지맘이에요. 자, 이때 요 A 은행에서 경매를 붙일 때 돈을 안 갚았어. 경매를 붙일 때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요 토지가 여기 하나 있어. 예? 10번지. 11번지가 여기 있어. 12번지가 여기 있어. 그리고 길을 이렇게 물었어. 그러면 A은행에서 요 10억이란 채권 확보를 하는데 10번지, 11번지, 12번지 세 개를 같이 동시에 한 덩어리로 경매를 붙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각각 붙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채권 확보하기가 어느 게 나을 것 같아? 네, 모르겠어. 또, 그럼 그럼 열읍시다. 그러면 만약에 지금 요게 10번지, 11번지, 12번지예요. 요렇게 됐다. 그럼 요때는 A은행에서 채권 확보하기가 한 덩어리로 경매 붙여야 되겠어? 각각 붙여야 되겠어? 언제 알아네. <laughs> 한 덩어리로 경매 붙이는 걸 요걸 일괄경매라 그래요. 일괄경매라 그래. 그럼 일괄경매는 경매를 붙일 때 사건 번호 하나에다가, 어차피 사건 번호는 하나예요. 요 경매 사건 번호 하나에다가 요 물건에 하나, 둘, 세 개를 같이 1번 물건, 2번 물건, 3번 물건 같이 이렇게 경매를 붙여서 총 최저 매각 가격이 예를 들어서 뭐 7억이다. 요렇게 나오면 이걸 일괄 매각이라 그래. 일괄매각. 근데 요렇게 됐을 때는 금액이 크면 클수록 응찰자가 많을까 적을까? 아, 적지? 죄송합니다. 뭐라 했지 지금?
금액이 크면 클수록 응찰자가 적어지니까 이거는 각각 경매를 붙이는 게 오히려 A은행에서 채권하기가 더, 확보하기가 더 쉬워요. 그래서 이때는 경매를 붙일 때 사건 번호 하나에다가 1번 물건, 2번 물건, 3번 물건을 요걸 3억, 3억, 3억 이렇게 평가해서 경매를 붙이는 것을 분할 매각 또는 개별 매각이라고 그래요. 접수가 되시죠? 그런 게 있다는 건 안 됩니다. 나중에 쭉 볼 때요. 물건 검색해 보면 일괄 매각이 쭉쭉 나와요. 그거는 사건 번호 하나에 감정가는 몇 개로? 한 개로 여러 개의 물건이 같이 나오는 걸 일괄매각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새매각과 재매각. 이게 전부 다 중개사법 할 때 다 했잖아요. 그럼 속으로 그럽니다. 나는 중개사법 공부 안 했는데. <laughs> 자, 지금 매각기일에, 이날 매각기일입니다. 지금 여기에 1억에 지금 최저 매각 가격 1억에 나왔어요. 보통 이제 감정평가사가 평가하는 요 금액이 통상적으로 최저 매각 가격으로 나옵니다. 1억에 나왔어. 근데 유찰이 됐어. 유찰이 됐단 말은 일반인들이 응찰하는 사람들이 볼 때는 요 물건 값이 1억이면 비싸다고 싸다고? 비싸다. 그럼 유찰이 됐어. 유찰이 되면 그 다음에 다시 또 경매가 나와야 돼. 이때 요 공고 다시 하고 그 다음에 열람해주고 그 다음에 날짜 잡아서 다시 또 경매를 또 붙여요. 자, 이때는 어떻게 할까요? 1억에는 비싸단 말이니까 깎아줘야 돼, 안 깎아줘야 돼요? 깎아줘야 돼. 깎아주는 걸 뭐렇게? 저감한다고. 요걸 저감률이라고 그래요. 저감률은 지방법원에 따라 다른데 통상적으로 30% 이내에서 지방법원장이 정한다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20% 내지 30%를 합니다. 옛날에 IMF 때 물건이 많이 적체됐을 때는 빨리빨리 팔아치워야 되기 때문에 대부분 30%를 했는데 지금은 대부분 20%예요. 그럼 얼마 나와요? 8천만 원 오지. 1억에서 20% 깎으면 8천만 원 되는지도 모르죠. <laughs> 자, 그래서 지금 유찰이 되어서 다시 공고를 거쳐서 나오는 요거 뭐예요? 새매각. 이 새매각. 자, 낙찰이 딱 됐어요. 낙찰이 됐는데 여기 농지였어요. 농지일 때는 그때는 낙찰받은 사람이 매수인이 농지취득 자격증을 제출해야 돼요. 제출해야 돼. 근데 제출 못 했어. 그럼 뭐가 될까요? 낙찰? 허가, 불허가? 아, 불허가가 돼요. 낙찰 불허가가 돼. 요 낙찰 불허가가 됐으면 다시 돌아서 또 경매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 아, 나와야 돼. 요것도 새매각. 새매각. 낙찰 허가가 돼서 항고를 거쳐 하다 보던가 낙찰 허가가 잘못됐어요. 그럼 요거 낙찰 허가 되고 나서 없어지는 걸 낙찰 허가 취소라 그래. 취소가 됐어. 다시 경매가 또 나와야 돼. 예. 그것도 새매각. 자, 그런데 낙찰이 됐는데 이때 이 사람이 낙찰 받아가지고 지금 잔금을 납부해야 되네. 잔금을 납부 못 했어. 그럼 다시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여기 뭔데? 아, 재매각. 자, 재매각으로 나올 때는 그전에는 이때 매각기일에 입찰 보증금이 예? 최저 매각 가격의 10%이다가 이때 재매각이 될 때는 이것도 30% 이내에서 지방법원으로 정하로 되는데 부산지방법원은 20%입니다. 재매각할 때 울산지방법원은 30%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방법원이 정해들어 있어요. 20% 내지 이때는 입찰 보증금이 얼마라고요? 최저 매각 가격의 20에서 30%. 요것만 재매각하고 다른 데는 전부 다 새매각인데 저감률을 정해서 20% 내지 30% 저감해 주는 것은 오로지 유찰됐을 때문이에요. 일단 낙찰이 하면 됐다 말은 그 가격에도 살 사람이 있다 없다. 그래 요걸 딱 통과하는 순간 저감은 절대 안 해줘요. 그리고 요걸 통과하기 전에 유찰됐을 때 요때만 저감되고 요걸 통과했다 그러면 똑같이 새매각 새매각이라도 요거는 저감되지만 요거는 저감되지 않습니다. 남을 가망이 없는 경우에 경매 취소 이렇게 돼 있죠. 예? 찾았습니까? 자, 이게 어떤 경우냐 하면 이런 경우예요. 경매 신청한 사람이 여기서 봅니다. 경매 신청한 사람이 자기는 돈을 찾아가서 경매를 신청했는데 경매 신청한 사람한테까지 돈이 안 들어가요. 그럴 경우에는 요 경매를 계속 진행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러면 경매 취소를 해요. 예를 한번 들어봅니다. 아, 설명만 들어도 돼. 설명을 워낙 잘하니까. 자, 1번에 A가 저당권 설정되어 있어요. 1억입니다. 자, 2번에 또 B가 또 저당권 설정되어 있어요. 또 1억이에요. 자, 지금 갑한테 돈 받을 게 있는 사람이 C라는 사람이 있어. 자, 이 사람은 판결 받아가지고 경매를 신청했어. 그리고 판결 받아가 경매 신청했으니까 강제경매했죠? 그럼 이 사람은 물권자예요? 일반 채권자예요? 아, 일반 채권자지. 그래 돈 1억 받을 게 있다고 경매를 신청했어. 자, 그런데 경매를 붙여보니까 지금 요 부동산이 지금 처음에 감정가가 2억 4천 정도 감정가가 됐어. 그럼 2억 4천에 맨 처음 나오겠지? 그러면 만약에 2억 4천 이상 써야 되니까 2억 4천 이상을 써야 되니까 2억 4천 이상 쓰게 되면 A 배당받고 B 배당받고 C한테까지 경매 신청한 C한테까지 배당금이 돌아와 안 돌아와? 돌아와. 그럼 진행되죠. 그럼 이게 너무 비싸. 그럼 유찰이 됐어? 유찰? 유찰이 됐다고. 그럼 20% 저감이 돼? 그럼 얼마예요? 1억 6천에다가 4, 8, 32, 1억 9,200? 맞나요? 1억 9,200 맞죠? 자, 20% 2천대가 1억 9,200에 나왔어요. 자, 1억 9,200에 나오면 만약에 어쨌든 2억 이상만 쓰게 되면 C한테까지 배당이 와 안 와? 와요. 근데 2억, 그러면 1억 9,200이나 1억 9,300을 썼다. 그때는 C한테 배당이 올까 안 올까? 안 와요. 그럼 실질적으로 이 사람들은 요 둘이는 감정싸움 때문에 지금 돈을 안 갚아가지고, 예, 갚은 뭐 줄 게 있다 없다 소송하고 있는 중이고, 요것들이 이자 잘 받고 있어요. 그러면 결국은 C가 지는 배당도 한 푼도 못 받으면서 경매가 진행돼 버리면 A, B가 손해봐 손해 안 봐? 예? 아, 어쨌든 이 사람들은 이자 잘 받고 있다니까? 이자 잘 받고 있는데 저거들은 아무것도 문제가 안 되는데 C가 경매 붙여가지고 C는 배당도 하나도 못 받는 놈이 이 떡을 다른 데 팔아붙다. 그럼 이 저당권도 소멸, 저당권도 소멸되는 거 아닙니까? 물론 배당은 받아가겠지만 이때는 자기는 실익도 하나도 없이 A, B한테 폐만 끼쳐요. 그래 안 그래? 그래. 이렇게 되면 이거 남을 가망이 있어 없어요? 없어. 그때는 경매를 원칙적으로 진행할까 안 할까? 안 해요. 그런데도 그냥 법원에 따라서 경매를 진행할 수도 있어요. 나중에 경매 붙여가지고 2억 5천 쓰는 놈도 나올 수가 있어 없어? 있으니까 진행시켜. 그리고 만약에 2억 이상만 낙찰이 되면 문제없이 그대로 진행해요. 근데 만약에 2억에 낙찰이 안 됐다. 이럴 경우에는 1억 9천에 어떤 사람이 낙찰 받았다. 그럴 때는 이때는 C한테는 돌아가 안 돌아가? 안 돌아가서 어떤 매각 불허가를 합니다. 매각 불허가를 해요. 자, 그리고 또 이런 사태가 벌어지게 되면 법원에서 만약에 1억 9천 1회가 경매가 진행되면 결국은 허수가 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럴 때는 요때 요 채권자 C에게 지금 선순위, 지금 최저 매각 가격이 1억 9,200까지 떨어졌는데 만약에 2억 이상을 쓰게 되면 문제가 안 되겠지만 2억 밑으로 쓰게 되면 허수가 한 거니까 나는 경매 진행 안 시킬랍니다. 이렇게 해요. 그러면 요때 C가 한다는 소리가 내가 자기가 가치가 충분하다면 그럼 좋습니다. 만약에 2억 1원, 1원이라도 남아야 돼. 위에 요 사람이 배당받아 다 가고 나서 만약에 다른 사람이 2억 이상 쓰는 사람이 없으면 내가 2억 1원으로도 내가 낙찰 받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입찰서를 미리 제출해요. 미리 제출해주면 그때는 경매를 진행시켜줘요.